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천백팔십만 원입니다. 이게 확실히 모하비가 우리 천칠십만 원짜리 있었잖아, 은색깔. 이게 색깔에 따라서 매입 금액이 어쩔 수가 없어. 얘는 이, 딱 이십만 사천 킬로미터 탔어. 이십만 킬로미터, 사천 킬로미터가 오버됐지, 이십만에서. 그리고 똑같아. 더 뉴 모하비고, 그때 여러 논란이 많았잖아. 마스터 <laughs> 이거. 더 뉴 모하비고 십팔 년식이고 이십만 사천, 그리고 브이아이피야. 똑같지. 사륜 다 좋아. 얘는 다 좋은데 나도 좀 싼 거를 매입을 하고 싶었거든. 이게 지금 상품화를 시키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좀 깨끗해질 거니까 이런 거는 감안해서 보셔야 됩니다. 근데 참 아쉬워. 진짜 좀 아쉬워, 좀 금액이. 그래서 요거는 어쩔 수가 없다. 그 기스나 이런 거는 별로 없어. 휠 까짐도 없어. 여기는 없고 여기도 없어. 어, 이거 쳐놓은 게요, 이거 외판 하려고. 외판 저 문콕이 좀 심해가 저 외판하고 말고는 없어. 어, 여기 트렁크도 여기가 칠이 돼 있어요. 두 판, 외판 두 판 들어갑니다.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내 한번 타볼래? 사고도 트렁크 하나 판금 있어. 그러니까 아예 없다고 봐야 돼. 실내도 괜찮아. 그리고 차선 이탈, 후측방, 메모리 시트, 사륜, 당연히 사륜이지. 이륜은 타면 안 되니까 다 들어가 있어. 그건 없구나. 그리고 차가 상품화 전인데도 나쁘진 않아, 솔직히. 어, 이거 전동이네?
오,
몰랐네. 지금 봤어요. 선글라스 있고 되게 단촐해. 모하비는 사실 되게 명차니까 다 알지. 어라운드뷰까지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그 은색깔보단 더 좋은 거지, 이게 그때 당시 때. 와, 근데 확실히 모하비는 아까 이게 예전 모하비랑 좀 틀린 게 미, 기아 미션 단수가 틀리잖아. 그리고 승차감이 뒤에 거 에어서스를 빼버렸잖아. 근데 더 좋아. 모하비는 사실 근데 뭐 제가 크게 설명을 안 드려도 남자분들은, 남성분들은 거의 다 모하비 좋아하니까 모하비에 대해 잘 알지.
승차감 좋아요?
어, 근데 이십만 킬로 탔는데도 되게 깨끗해. 이런 데가 주행만 많이 하신 것 같아, 전차주분이. 옵션도 나쁘지 않고 검정색인데 관리도 크게 한 것 같지는 않은데 깨끗해. 와, 해가 너무 이쁜데? 차는 지금 주행을 해봐도 뭐 특별히 하체라든지 모하비 자체가 근데 하체가 좋아, 솔직하게 짱짱해. 핸들도 나쁘, 그 뭐야, 그립감도 좋아. 여기 어우 차가워. 열선 틀어놨는데 깨끗 따뜻하고 운전석만 통풍이 있고 보조석은 통풍이 없어. 이게 그 전 거보다 옵션은 좀 더 좋은 거야. 그래서 나쁘진 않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에 뭐 키는 여기 두 개 다 있네요. 이렇게 키는 두 개. 바깥에 내려봐서, 아, 요거 하나 좀 하자다. 원래 모하비가 요게 열려, 열리고 다 하는데 약간 헐거워지거든, 이런 식으로. 요거는 제가 손 봐보게, 봐놓겠습니다. 약간 헐렁하네. 타이어는 앞에는 거의 새 거야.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뒤에는 별로 안 남았어. 가는 걸 추천드려요. 앞에만 가신 것 같아, 내가 보니까. 근데 뒤에 드럼이라든지 새 거야. 브레이크 패드도 칠십 퍼센트 이상. 앞에도, 앞에도 다 괜찮아. 외관 괜찮고 트렁크 하나 판금 있는, 있고 휠기스도 없고 나쁘지 않아 다. 아, 여기도 있다. 여기 외판.
여기도 있어. 그 여기 요, 요게 문콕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dent로 할까? 이건 날라가거든. 왜냐면 외판을 하, 하기보다는 dent가 낫다. 이건 그지?
덴트가 낫겠네요.
이건 dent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트렁크 앞에 앞뒤로는 외판을 하고 요건 dent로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칠을 많이 하면 사실 좋지는 않아요. 얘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이천십팔 년식 더 뉴 모하비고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등록이 된 차고 이천십팔 년식이고 키로수는 이십만 사천입니다. 어, 그리고 사고는 뒤에 트렁크 판금 하나 떴습니다. 말고는 다른 건 앞부분은 아예 없고요. <clears throat> 모하비가 제가 최대한 금액을 낮게 좀 하고 싶은데, 근데 시세보다 많이 쌀 겁니다. <laughs> 얘도 빠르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요. 모하비 구형도 다 매입하거든요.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요즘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저를 안 좋게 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좋게 보는 사-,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고, 어, 그 댓글, 좋은 댓글 하나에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람도 되고, 더 앞으로 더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부족하지만 부족한 면이 좀 아쉽거나 이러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반영해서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